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나이를 먹으면 꼰대란 말을 듣습니다. 꼰대는 신조어가 아니죠. 사실 오래전부터 있어온 말입니다. 표준어가 아닌 은어로 사전을 찾아보면 늙은이를 이르는 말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늙은이나 꼰대나 모두 듣기 좋은 어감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같은 연배인데도 꼰대가 아닌 어르신이란 말을 듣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떤 차이가 꼰대 어르신을 구별짓는 것일까요? 먼저 어르신은 다른 사람들의 말을 경청합니다. 수많은 경험을 통해 아는 것이 많다 해도 해주고 싶은 말이 먼저 앞서도 우선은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부터 주의 깊게 들어줍니다. 들어주는 것이 어른의 미덕임을 잘 아는 것이죠. 반면에 꼰대라 불리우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의 말을 듣기는커녕 말을 자르거나 잔소리를 하면서 자아도취에 빠집니다. 젊은 사람들의 생각을 가볍게 여기는 마음이 깔려있는 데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는 자신의 말을 더 많이 하고 싶은 이기적이고 미성숙한 인격을 지닌 탓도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어르신은 자신이 머물러야 할 때와 떠나야 할 때를 잘 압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순간일 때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며 존재만으로도 힘을 보탭니다. 그리고 자리를 내어주거나 비켜줘야 할 때를 정확히 판단하고 홀연히 퇴장합니다. 반면에 꼰대라 불리는 사람들은 뭉그적거리는 것을 잘합니다. 물러나야 할 때를 아는지 모르는지 온갖 핑계를 다 대며 버팁니다. 그리고 자신이 머문 자리를 제대로 정돈해 놓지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은 늘 자신의 학문이 부족하다 여겨 나이를 잊고 공부에 매진합니다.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고 자신이 한없이 부족하다 여기며 꾸준히 지식을 쌓아갑니다. 반면 꼰대라 불리는 사람들은 공부는 안중에 없습니다. 늘 다른 사람 험담하는 재미로 살고 자신은 어딜 가나 대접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이라도 소홀히 대했다간 어른에게 예의 없이 군다고 야단을 치고 신경질을 부립니다. 꼰대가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노년의 영성 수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